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백조싱크라고 하는 업체입니다. 백조싱크는 1964년에 설립돼서 올해로 58년 된 업력을 가진 업체고요. 저희가 주로 하는 건 스테인레스 키친 싱크를 생산하는 그런 업체입니다. 저희가 국내에서는 한 60% 정도 싱크에 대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요. 국내 한 60개 정도 되는 대리점, 지역에 있는 로컬 딜러들 통해서 저희들이 B2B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는 루에나 사이트를 운영을 하면서 고객들하고 직접 만날 수 있는 창구로 B2C 사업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수출로도 저희가 한 30개국에 저희가 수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이나 중동, 그리고 아시아 여러 나라에 저희 그 백조싱크 Made in Korean 제품을 널리 저희들 홍보하고 수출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백조싱크의 프리미엄 제품인 깜뽀르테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직접 와서 보시면 이 싱크들이 저희들이 깜뽀르테라고 하는 제품들입니다. 캄이라고 하는 조용한 그런 의미와 포르테라고 하는 스크래치에 강한 그런 싱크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. 백조의 모든 58년 기술이 녹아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세히 보시면 이 싱크의 자체 겉면에 이렇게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에 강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. 포스코랑 공동으로 특허 개발을 해서 만든 소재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스크래치가 없는 제품으로 스테인레스를 쓰시는 분들을 가장 큰 취약점이라고 한다면 스크래치가 가장 약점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, 저희가 이 엠보 기능하고 여기에 코팅 기능을 같이 넣어서 향균성까지 올려준 아주 프리미엄 고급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던 캄이라고 하는 조용한 느낌이 있는 싱크를 두드려 보시면 아주 육중한 소리가 나는데요. 그것은 이제 저희 그 싱크 이 바로 밑에 있는 3중 패드, 특별한 저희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는 특허 3중 패드가 안에 붙어져 있어서 기존에 설치된 싱크의 80데시벨 정도에 있는 소음을 60데시벨로 한 20데시벨을 낮춘 아주 조용한 싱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이 깜뽀르테 제품을 작년부터 출시해서 저희 백조의 프리미엄 제품으로 저희가 제품을 홍보하고 있고, 이번에 저희 코리아빌드 전시에 오시면 직접 이 제품들을 직접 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직접 방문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저희가 현장에서 한 20%에서 30% 정도 디스카운트를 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그 백조싱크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요. 저희들 앞으로 58년 저희가 지금 됐지만 58년 그 이상 100년까지 될 수 있도록 저희들 최선을 다해서 주방용 싱크를 개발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